이번에는 반고흐 전시회를 보려고 광명을 갔어. 일단 근데 이번에는 내가 약속 장소에 한 시간 일찍 와가지고 그래서 카페에서 친구를 기다려야 되니까 일단 근처 스타벅스로 갔어. 아, 근데 일단 날씨가 너무 더워서 스타벅스로 가는 길인데 손선풍기를 써도 소용이 없었어. 냉바람이 나오는 손선풍기인데도 따뜻한 바람이 나오더라고. 그냥 미쳤어. 여름엔 다들 진짜 어떻게 버티는 거지? 드디어 스타벅스에 도착했는데 친구를 기다리면서 개인 작업을 좀 했어. 더운 날씨에 시원한 커피를 한 잔 했지. 근데 나는 또 위험이 있으니까 디카페인으로 작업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완전 여유롭게 있는 이런 시간이 난 좋아가지고 보통 약속 장소에 갈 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일찍 가는 편이야. 아, 작업을 하는데 요즘 연애에 대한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 어릴 때는 그냥 예쁜 사람 만나고 싶어서 매사에 적극적으로 다가가려고 노력도 하고 그랬지. 근데 지금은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느낌이야. 그리고 사람 볼 때 호감 가는 사람이 있어도 어느 순간 거슬리는 부분이 보이면 다가갈 노력조차도 안 해. 아무래도 내가 다치기 싫고 어차피 헤어질 것 같은 사람이랑은 시간과 돈 낭비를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걸 거야. 이게 아무래도 나이가 많이 먹어서 그런 걸 거겠지. 아, 여하튼 친구가 도착해서 지금 전시회로 걸어가고 있는데 같이 온 친구가 진짜 너무 착하고 좋은 친구거든. 이 친구는 외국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와서 영주권을 땄어. 지금은 한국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어. 홀몸으로 한국에 와서 대화도 잘 안 됐을 텐데 맨땅에 헤딩하듯이 그 백화점 일이나 모델 일을 하면서 한국어를 배웠대. 지금은 어엿한 맛집 사장님이고 나보다 한국말을 더 잘해. 내가 외국어도 못하는데 해외에서 그렇게 일하라고 하면 난 못할 것 같거든? 진짜 초반에 힘들었을 텐데 그걸 해냈어, 얘는. 심지어 마음씨도 너무 천사라서 볼 때마다 너무 존경하고 좋아하는 친구야. 자, 그렇게 친구와 함께 반고흐 전시장을 가고 있어. 이 전시회는 광명 지아이디씨에서 열리고 있어. 이번 전시는 협찬으로 다녀왔는데 브이아이피 목걸이를 받고 입장하는 기분이 뭔가 신기했어. 음, 여튼 여기는 볼 것도 많고 포토존도 진짜 많아서 인생샷 찍기 딱 좋은 것 같아. 여기서 인스타에 올릴 사진을 한 백 장은 찍은 기분? 근데 난 꼭 사진 찍힐 때면 뚝딱이가 되어버리더라. 뚝딱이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백 장은 찍어야지 A컷을 한 장 건질까 말까인 것 같아. 자, 여기부터는 미디어 아트 공간인데 진짜 바닥이 움직이는 줄 알았어. 여기 넓은 공간에서 편하게 앉아서 미디어 아트를 감상할 수 있도록 해놨더라고. 예술을 감상하면서 힐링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 마치 피서지 온 듯한 느낌도 들고. 아, 그리고 여기서 인생 영상 찍으려고 뮤직비디오처럼 찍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오글거리더라. 또 그렇게 나는 뚝딱이가 되어버렸다고 한다.
아, 참 같이 온 친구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일하는 친구인데 나 때문에 일부러 시간 내서 같이 와준 거거든. 그런데 그렇게 맨날 일만 해서 그런지 이번 전시를 보고 친구 표정이 너무 밝더라. 그걸 보니까 마음이 참 안쓰럽기도 하고 그랬어. 아, 여기 영상에는 없는데 여기 브이알 체험 공간도 있어. 반고흐의 그림 속 세상을 걸어다니는 기분이 들어. 가게 되면 꼭 한번 해봐. 드디어 저녁 약속에 도착했는데 친구가 새우구이를 그렇게 먹고 싶다고 해서 어사출도해 왔어. 한여름인데 새우구이가 있을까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있더라고. 새우구이를 바로 주문했고 내가 좋아하는 해산물 모듬도 같이 추가했어. 사실 나 가을 되면 대하구이랑 전어를 원 없이 먹을 계획인데 함께할 사람 지원받습니다. 새우구이랑 해산물 모듬 먹으면서 친구들도 하나 둘 합류하더니 어느새 여섯 명이서 한 테이블에 앉았어. 너무 재밌었는데 이게 바로 소확행인 거겠지. 다 먹고 바로 이 차로 이동했는데 다양한 컨셉을 가진 이자카야로 이동했어. 일본 지하철을 모방한 컨셉의 룸으로 들어갔는데 완전 현실감이 장난이 아니었어. 텐션이 점점 높아지면서 신나게 웃고 떠들다 보니까 시간을 보니 어느새 새벽 두 시가 된 거 아니겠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갑니다. 진짜 이렇게 재밌게 놀다 보니 시간이 순삭돼 버렸어. 이제 슬슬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자, 이날 하루는 전시회, 카페, 오락실에 술까지 공사가 다 망한 하루였다. 뿅.